네, 지금 보시는 거는 네, 참 낙지젓이 되겠습니다. 키로에 만 오천 원인데 네, 사장님이 덤으로 네, 까뜩까뜩 이렇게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네, 국내산 새우젓이 되겠습니다. 네, 키로에 만 원인데 네, 사장님이 덤으로 주시는 것이 더 많은 것 같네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갈치젓이 되겠습니다. 네, 키로에 만 원. 요즘 갈치가 되게 비싸다고 하던데 네, 아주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짭짤하고 매콤하고 고소한 네, 갈치젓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참 꼴뚜기젓. 네, 이것도 키로에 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갈치 속 순태 쌈장이 되겠습니다. 네, 역시 키로에 만 원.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바지락 조개젓. 네, 키로에 만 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창란젓. 네, 얘는 키로에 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국내산 오징어젓 키로에 만 원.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밴댕이 젓이 되겠습니다. 네, 키로에 칠천 원 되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네, 키로에 만 원인 조기젓이 되겠습니다. 네, 고소하고 짭짤하게 드실 수 있는 네, 그러한 젓갈이 되겠습니다. 향이 네, 아주 아주 고소하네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황석어젓이 되겠습니다. 네, 키로에 만 원. 김치 담을 때 양념으로 들어가는 곰삭은 새우젓이 네, 가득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네, 서해안 특산물 네, 가자미 액젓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공설시장 일 층 서문 쪽에 보시면 네, 여기 천팔십오 번 네, 우리 젓갈 상회가 있습니다. 우리 젓갈 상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공설시장 일 층 우리 젓갈 매장을 소개합니다. 네, 짭짤하면서도 매콤한 양념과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는 우리나라의 전통식품 젓갈. 네, 명란젓, 창란젓, 조기젓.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군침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네, 품질 좋고 맛도 좋으면서 가격까지 저렴한 우리 젓갈. 네, 사장님께서 다른 매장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거라고 하십니다. 인심이 후하신 사장님께서 네, 덤으로 얹어주시는 양에 깜짝 놀라고 공설시장에서 알뜰하게 쇼핑도 할 수 있는 이곳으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 가지 젓갈을 시식도 하시면서 네, 즐거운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젓갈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자미 액젓을 네, 팔고 계시네요. 여기 맛이 어떠신가요?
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낙지젓 참 맛있네요.
아, 네.
네, 네, 맛있어요. 아, 어른
네, 실례인데 여기 젓갈 맛이 어떠신가요?
매콤하니 짭짤하니 진짜 딱이네. 딱 딱.
아, 네, 네, 즐거운 쇼핑하세요.